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매일성경 독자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며 고난 중에 헛된 대상에 조아리고 헛된 방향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진정으로 엎드릴 대상인 하나님께 회개하는 여러분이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8절에서 11절을 새 번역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온 그 음성이 다시 내게 말하였습니다. 너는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그 천사의 손에 펴 있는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라. 그래서 내가 그 천사에게로 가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니 그는 나에게 말하기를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의 배에는 쓰겠지만 너의 입에는 꿀같이 달 것이다 하였습니다. 나는 그 천사의 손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서 삼켰습니다. 그것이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았으나 먹고 나니 뱃속은 쓰라렸습니다. 그때 너는 여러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왕들에 관해서 다시 예언을 하여야 한다 하는 음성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받은 사람의 삶과 모습은 과연 어떠해야 할지 생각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요한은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머리에는 무지개, 얼굴은 해, 발은 불기둥 같았습니다. 그는 두루마리를 펴서 들고 오른발은 바다, 왼발은 땅을 딛고 서 있었습니다. 사자가 울부짖듯 큰 소리로 일곱 천둥이 소리를 냈고 요한은 이를 기록하려 했지만 하늘로부터 기록하지 말고 비밀로 하라는 말씀이 들렸습니다. 그 후 천사가 오른손을 하늘로 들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며 기다리지 않겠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렸고 천사에게서 두루마리를 받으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천사는 두루마리 말씀을 먹으라고 명합니다. 그리고 입에서는 꿀처럼 달겠지만 배에 들어가면 쓸 것이다 라고 했고 요한이 먹고 나니 정말 그러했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와서 많은 민족과 나라와 언어와 왕들에 대해서 다시 예언해야 한다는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재난 중에 등장한 천사의 모습은 압도적입니다. 이전에 풀려난 네 천사, 타락한 천사들과 비교가 됩니다. 네 천사는 유프라테스 강에서 풀려나 기병을 거느리고 공격하는 압도적인 모습이었지만 10장에 등장하는 천사는 머리, 얼굴, 발을 차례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묘사하며 바다와 땅을 딛고선 압도적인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또한 그의 첫 소리는 사자처럼 울부짖었고 일곱 천둥이 호응합니다. 그러나 그 메시지는 기록하지 않고 비밀이 됩니다. 하지만 천사는 이어서 요한에게 두루마리를 받아먹고 이를 소화해 민족들과 언어들, 왕들에게 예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맛있지만 엄청난 고민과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어떻게든 가야 하고 말해야 하고 직면해야 하는 말씀의 전달자, 말씀의 메신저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 아닐까요? 천사를 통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뜻의 압도됨이 지금 있습니까? 지금 당신의 입으로 전하는 내용은 어디 유튜브에서 듣고 말하는 사람들의 트렌드는 아닙니까? 혹은 수많은 정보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데이터 정도의 말씀은 아닙니까? 압도적인 하나님, 압도적인 하나님의 임재, 그의 통치를 따라 말씀을 먹고 소화하며 말씀의 전달자, 메신저로 쓰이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며 쓰임도 없이 삶으로 보임도 없이 그냥저냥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삶을 다해 전하고 보이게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